안녕하세요, 스킬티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롱 팔로우 스트로크와 관련해서 스트로크에 어울리는 배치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돌려치기와 옆돌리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난 편에서는 우리 이제 꿈나무하고 비껴치기를 가지고 내용을 다뤘었죠. 그래서 오늘은 앞돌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배치가 섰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 있다 그러면은 이제 비껴치기도 이제 하나의 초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 이 정도 지금 들어오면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칫 잘못하시다 보면 좀 길어질 가능성도 많이 있으니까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비껴치기 초이스 하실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공이 점점 점점 달라붙고 이러면은 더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놔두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초이스는 이제 우리가 이걸 분리를 내서 앞돌리기를 치는 방법밖에는 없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종종 이런 공을 이제 공략을 하시다 보면 이제 이거 끌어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으시다 보니까 좀 강하게 치셔서 이제 힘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다 보니까 분리 이후에 회전이 먹어야 되는데 그 힘으로 인해 갖고 이렇게 늘어지는 형태가 많이 나오실 테고요. 네. 그런 형태들을 아마 지금 많이 겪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무 강하게 분리를 강한 임팩트로 분리를 내시려다 보니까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난 거예요. 또는 너무 또 두껍게 맞으면 그냥 이렇게 끌려갖고 짧아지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롱 팔로우를 이용을 해서 멀리 가져가는 것으로 분리를 만들고 임팩트의 회전을 담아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분리 자체를 자꾸 가져가셔서 만드시는 것 같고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원포인트를 돌아서 떨어지면 되니까 <clears throat> 네, 경로로 보면 지금 뭐 한 이런 경로가 되겠죠. 이런 경로만 지금 맞춰주신다 생각하시면 공 득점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분리 만들고 회전이 바로 반영할 수 있도록만 해주시면 되니까 long follow 스트로크로 많이 가져가셔서 밀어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분리에 좀 더 치중하시는 쪽으로 가져가시는 거에 더 치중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두께 맞춰주신 다음에 이제 거리가 가까우니까 우리가 회전을 주시는데 이제 오른팔 피벗을 좀 많이 쓰셔야 되겠죠. 이렇게 주시고 되셨다 싶으면 일적구까지 내가 공을 스큐를 쭉 가지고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공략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쳐주시면 <clears throat> 어렵지 않게 득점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두 번째는, 예, 수구와 일적구는 그대로인데 이제 이적구가 1포인트에서 이제 3포인트까지 이렇게 훨씬 더 길어진 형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예, 이런 앵글 라인이 만들어져야지 반사 라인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이제 득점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아까 라인하고 보면 이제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리 자체도 좀 작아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사가 이제 길게 나오는 반사를 만드셔야 이제 됩니다. 그래서 두께를 훨씬 더 얇게 쓰시면서, 예, 회전은 그대로 담아 주시고요. 그리고 두께를 얇게 쓰시면서, 예, 일적구까지 가지고 가신 다음에 임팩트를 주시면 이제, 예, 이런 라인을 만들어서 득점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 두께를 아까보다는 좀 더 얇게 이렇게 보고, 지금은 한 4분의 1보다 조금 두꺼운 정도 두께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회전은 역시나 오른팔 피벗을 많이 주신 상태에서, 예, 강하게 치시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일적구까지 큐를 가져간 다음에 저 뒤에서 임팩트를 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 이런 식으로 임팩트를 줘 주시면, 예, 이제 우리가 원하는 앵글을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뒤돌려치기는, 네, 각이 잘 안 보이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렇게 분리를 끌어서 크게 내서 이제 뒤로 돌려야 되는 이런 앞돌리기 형태가 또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예, 지금 이런 공략을 하실 때는 항상 수직 분리의 개념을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직 분리에 max 회전이 있으면 이제 양측 합이 40으로 이렇게 가는 원리 정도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여기 떨어지면 여기 떨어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조금만 짧게 시작하면 다 맞는 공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네, 수직 분리를 보시고, 아, 내가 요 정도까지만 내가 쳐줘도 이건 지금 거의 다 맞는 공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래서 그 맞는 두께 찾으셔서 할선으로 보시면 지금 한 5쪽 정도, 5쪽 조금 더 넘겠네요. 이렇게 보시고, 역시 거리가 가까우니까 오른팔 피벗 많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 공까지, 일적구까지 내가 큐를 가져간 다음에 임팩트를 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쳐주시면, 공은 뭐 어디든 가서, 예, 지금 방수가 너무 좋으니까요. 이렇게 맞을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됩니다.
이제 우리가 같은 형태의 공인데 이제 또 다시 일적구가 이렇게 길게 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건 수직 분리의 개념을 보시면 여기 떨어지니까 조금 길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보다 약간 늘어나는 이런 형태로 분리를 보시고요. 그러면 지금 이것도 활선으로 보면 다섯 칸이 좀 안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고 여기서 그대로 회전 주시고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